네, 안녕하세요. 어, 금요일 저녁은 에프에 삼겹살 구워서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물은 못 담그네.
그러게.
잘 먹겠습니다.
삼겹살 구우면서 보쌈하고 남은 고기도 같이 에프에 구워줬는데요. 기름기가 쫙 빠져서 겉은 바삭해지고 속은 촉촉해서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 진짜, 크- 진짜 너무 큰데 이거.
그래도 오빠 많이 먹었어, 우리.
그니까.
토요일 아침은 간단하게 크림치즈 베이글과 팬케이크 콘도그 먹어줬어요. 저는 에브리띵 시즈닝을 좋아해서 poppy seed 베이글에 에브리띵 베이글 시즈닝도 뿌려줬어요. 아침 먹고 남편이랑 오랜만에 같이 홈굿에 왔습니다. 벌써 발렌타인 장식들이 한가득이네요. Chinese New Year 장식품도 있어요. 가끔 한국마트에서도 보지 못하는 한국 라면이나 간식이 있거든요. 그건 가끔 사는데 오늘은 별로 신기한 게 없었어요. 어, 이건 손잡이가 깨졌지만 토끼 궁둥이가 너무 귀엽네요. 여기 머그컵들 이쁜 거 정말 많은데 제가 워낙 커피나 차를 마시는 타입이 아니어서 그냥 컵은 구경만 합니다. 홈굿에서 썰러타브 제품은 오랜만이라 제가 썰러타브 팬이거든요. 그래서 세트 하나 구매했습니다. 묵직한 그릇이 필요했거든요. 일요일 아침은 식빵도 맛있겠다. 오랜만에 길거리 토스트 만듭니다.
빵이 도톰해서 계란도 도톰하게 만들려고 그랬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커져서 반씩 잘라서 넣었어요. 남편이 설탕이랑 케첩 많이 뿌려달라 그래서 많이 뿌렸는데 결국 좀 더 넣어 먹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남편 빵은 꼭 안 구운 것처럼 보이는데 남편은 양쪽 면을 다 구우면 입천장 까진다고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토스트 기계에 한쪽 면만 굽는 기능이 있어서 항상 한쪽 면만 바삭하게 구워줘요.
케첩 더 줘?
그러고 안 구운 쪽이 바깥으로 향하게 해줍니다.
왜? 아, 왜 이렇게 됐냐? <laughs>
모르겠냐? 왜 모르겠냐?
어? 쏘리.
음, 괜찮아. 아니, 여기가 부드럽잖아.
그러니까.
딱 먹었는데 뭔가 바삭한 거야. 그걸 뭐지?
<laughs>
<laughs>
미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저녁은 간단하게 청국장 끓여 먹습니다. 저는 더 진한 맛을 위해서 청국장 가루와 고춧가루를 추가해줬고요. 칼칼하게 먹고 싶어서 할라피뇨도 추가해줬어요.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음, 맛있다.
음. 먹다가 좀 짜면 물 넣으면 되지.
음. 난 청국장, 난 청국장이랑 된장국 이런 걸 좋아하니까. 내가 여기다가 청국장 가루는 좀 더 넣었어.
음.
진하게 먹고 싶어서.
어.
음.
어, 괜찮네?
음.
나, 나 청국장 처음 먹은 것 같은데?
어머님이 청국장, 아, 아버님이 싫어해서 안 하실 수도 있겠다.
음.
아버님 냄새 나는 줄 알아.
그럼 미국 와서는 이제 옆집에 냄새 날까 봐.
<laughs>
네, 월요일 아침은 또 제가 만든 브리또로 준비해줬고요. 남편이 이날은 다섯 시까지 출근해야 돼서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어요.
그렇게 뜨겁나?
어, 그래도 남편이 맛있다고 잘 먹어줘서 기분은 좋아요. 만들 때 조금 귀찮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한 이 주는 편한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어.
네, 이건 실패한 요리 영상입니다. 너무 망한 요리라 영상으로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제가 뭐 요리사도 아니고 언제나 요리를 맛있게 할 수는 없고 어, 솔직히 망한 요리들 많은데 영상을 안 만든 것 뿐이거든요. 이거는 레시피도 공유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굳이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그냥 이렇게 요리하면 망하는구나 하고 편히 보시면 되세요. 잠시 뒷마당에 놀러온 청설모 구경하고 가실게요. 계란 후라이가 왠지 그 팩맨에 나오는 고스트 닮지 않았나요? 뭔가 게임 캐릭터를 닮은 것 같은데. 와, 진짜 맛없었어요. 제가 요리 많이 망해봤지만 이거는 다섯 손가락 안에 뽑힐 만큼 맛없었어요. 남편도 게임하느라 웬만하면 다 먹거든요. 근데 슬금슬금 나와서 눈치 보더니 미안한데 나 이거 못 먹겠어 이러는 거예요. 아, 따로 밥도 없어서 냉동해서 그냥 핫바켓 데펴줬는데 너무 미안한 거예요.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온 남편인데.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마요네즈도 뿌려보고 돈가스 소스도 뿌려봤거든요. 약간 참치 마요덮밥 그런 느낌 나나? 근데 진짜 이거는 살릴 수가 없는 맛이었어요. 진짜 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진짜 무슨 같았어요. 저녁도 좀 시원찮게 먹기도 했고 저번에 사놨던 십원빵 맛이 궁금해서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어봤는데 어, 기대했던 맛보단 별로였어요. 또 구매하진 않을 것 같아요. 남편 아침으로 크림치즈 베이글 준비해줍니다.
어구 졸려.
남편 아침 준비 다 하고 아직 꿈벅꿈벅 침대에서 졸고 있는 마루가 귀여워서 조금 귀찮게 합니다. 마루가 제 말을 안 듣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어제 망했던 음식에 계란 듬뿍 넣어서 한번 전처럼 부쳐 먹어봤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아침으로 이상한 걸 먹어서 그런지 갑자기 오후에 몸 상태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두통도 심해지고. 그래서 저번에 청국장 살 때 같이 사놨던 육개장으로 남편 저녁 간단하게 차려줬습니다.
스리라차죠?
네.
어, 아침은 어김없이 브리또이고요. 사과도 너무 익어서 무르기 전에 챙겨줍니다. 어, 이것도 망한 요리 영상 중 하나인데요. 스파게티 면이 트조에서 산 옐로우 렌틸콩 파스타 면이에요. 어, 건강한 느낌이어서 사놨던 건데 이제 스파게티 면이 다 떨어져서 이걸로 요리했거든요. 소스는 저번에 했던 거랑 같은 거라서 전혀 맛에는 문제가 없었는데요. 저 면은 정말 아니에요. 면 식감이 고무줄이에요. 남편도 다 좋은데 면이 너무 고무줄 같았다고 퍽퍽했다고 했거든요. 제 실수로 망한 요리는 아니지만 어, 진짜 저 면 식감은 아직까지 잊혀지지가 않아요. 건강을 정말 생각하시거나 어, 비건이나 vegetarian인 경우가 아니시면은 이 면은 그냥 스킵하세요. 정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거 좀 줘요. 뒤에 있잖아. 하나 더 있잖아. 또 오빠 뒤에 하나 더 있잖아. 뒤에 하나 더 있잖아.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